이거 실화야? 스타일링과 쇼핑을 한 번에 Glovv. 이거 실화야? Glovv는 단 하나를 사도 무료 배송. 스타일링과 쇼핑을 한 번에 Glovv. 밤새도록 스타일링 찾아보고 쇼핑하다 지쳐 잠든 당신. Glovv. 뉴스 속보입니다. 지구가 곧 멸망한다고 합니다. 이거 실화? 내 장바구니 어떡해. 걱정 말아요. Glovv에서는 지구 멸망 전까지 평생 무료 배송이니까. 스타일링과 쇼핑을 한 번에 Glovv. 오. 우와. 하루 종일 스타일링 찾아보고 밤새도록 쇼핑하다 지쳐 잠든 당신. 걱정 말아요. Glovv에서는 스타일링과 쇼핑이 평생 함께하니까. 스타일링과 쇼핑을 한 번에 Glovv.